임진년 흑룡의 해라고 해서 참 절기적으로 본다 할 것 같으면 60년 만에 한 번 오는 그 가장 힘이 있는 용의 해라고 그러는데, 이 해에 대한민국 국운이 좀 더 번창하고 힘처럼 번창해서 좀 경제가 비약적으로 도약을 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서민이 좀 더 웃음을 띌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간곡히 바랍니다. 좀 더 유권자가 어떤 사람을 따지기 전에, 당을 따지기 전에 좀 인물 본위로 지역에서 정말로 저 사람이 지역 일꾼이고 정치를 좀 합리적으로 지역 사회를 위해서, 지역 발전을 위해서 좀 더 합리적으로 일할 수 있는 진짜 그 능력 있는 사람을 좀 더 정치 신으로 이렇게 발탁하면은 유권자의 쉽게 말하면 자기 해야 할 도리를 다하지 않느냐. 어느 한 구석에 치우쳐 가지고 어느 정당에 치우치고 어느 당에 치우쳐서 하다가 보면은 그 정치 선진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볼 수 없지 않느냐. 그래도 광주도 그래도 이제는 그 정치의 변화된 그 세계를 자꾸 추구하고 있는데, 이런 변화에 따라서 우리 광주도 좀 더 유권자들께서 좀 당을 떠나서 모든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도 지략적으로 인물 본위로 또 인물이 헐정하다 하면 그 사람을 선택해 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. 그것이 좀 더 합당하다고 하지 않느냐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요즘 같으면 이제 그 정치 신인 되신 분들이 대거 많이 나오신다고 그래요. 또 이제 제가 보기에도 그렇고, 과거에 유례 없는 그 정치 이제 민주화가 되다 보니까 광주도 그 물갈이 했었고 물갈이 <laughs> 했었고 하다 보니까 정치 신인분들이 많이 동참을 하는 것 같은데, 정치라고 하는 것은 좀 더 어떤 사람보다도 그 소신이 좀 더 양명해야 되지 않느냐, 좀 깨끗해야 되지 않느냐, 어떤 사람보다 도덕적으로 좀 깨끗해야 되고 모든 면에서 좀 올바라야 되지 않느냐, 바라야 되지 않느냐, 그것이 그 선점이고, 두 번째는 이제 너무 국회의원 하신 분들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많은 공약을 내붙여요. 제가 생각했을 때 대통령 하신 분도 5년 동안에 자기 공약을 다 못하고 임기가 지나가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, 어떻게 국회의원 한 번 하신 분이 그 많은 그 공약을 내놓고 가서 하는 것인지 안 하는 것인지, 그것을 다 공약을 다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잘 모르겠고, 그러다 보니까 도저히 저 양반이 국회의원을 하신 것인지 도대체 지역사회에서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국회에 나가서 정치를 하시는 건지 무엇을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것을 피하기 위해서 정말로 지역사회에서 진짜 뭐가 필요로 하고 지역민이 무엇을 바라는 것이고 거기에 바라는 합당하는 것을 공약으로 해서 그 공약을 확실하게 지킬 수 있는, 한 번 딱 자기가 맡은 말은 정확히 죽어도 지킬 수 있는 것을 공약으로 내걸어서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다. 그런 것이 좀 강하게 비춰지죠. 지금까지 이렇게 봤을 때, 광주도 이렇게 본다 것 같으면은 여러 정치하신 분들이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는데, 제가 이렇게 소신껏 이렇게 봤을 때면은 그거 한 50%나 다 지킨지 어쩐지를 잘 모르겠어요. 다 지킨다고 볼 수가 없다 이 말이거든. 그러면은 그 지역에서 그 지역민이 바라는 거, 그 지역구에서 정말로 바라는 것을 무엇인가에 그 중점을 주고 좀 더 거기에 주안을 두고 이 소신을 가지고 좀 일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, 또 정치 신인분들이 너무 쉽게 얘기하자면은 그 인신공격성 발언을 하고, 아직도 보면은 지연이다, 학연이다, 뭐이다, 금권이다, 무엇이다 하는데, 그런 것은 정말로 있어서도 안 되고 또 해서도 안 되고, 정말로 당당하게 쉽게 얘기하자면 자기 인물 범위로 자기 그 덕으로서 이렇게 하려고 그래야 되지, 그 뭘 갖고 따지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해서 그냥 억지로 되려고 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. 좀 더 슬기롭고 그 유권자들한테 정당하게 내 소신은 이렇습니다 하고 그 자기 소신을 딱 피력해서 되려고 해야 되지, 억지로 그냥 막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. 정치 신인분 되신 분들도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은 편한 자세로 자기가 그 원하는 데 들어가서 원하는 만큼 자기 능력을 발휘해서 그 지역 그 유권자한테 설득을 해야 되지, 무슨 막 그냥 억지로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. 요즘 그래서 정치 개혁이다 뭐다 막 자꾸 했어서 그 보면은 자기 소신도 없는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은 막 국회의원 너도 나도 할 것이 다 나오는데, 정말로 정치라고 하는 것이 진짜 자기 소신이 확실히 있어서 하신다고 모르지만은 그 소신도 없이 어영부영 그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정치 그 지망하신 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예요. 다른 것은 아니고 그런 측면입니다. 다른 것은 아니고.